카이원 출격합니다.
아, 좀 조진 것 같은데? 아, 이거 나이트 진짜.
알고리즘 성립. 증강 개시.
와, 필중. 필중 효과가 굉장해. 서포터 하나 넣고. 이거 지금? 빙글빙글. 빙글빙글. 계속 때려, 그래. 때려, 때려. 킹 스나피에가 핵심일 것 같은데요? 오케이, 깼다. 한 반피 깎고 이때쯤에 슬슬 밀어낼 것 같은데. 그쵸. 여기다 내버리자, 다시 킹. 아, 잠깐, 궁 쓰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, 빨리 깨봐, 저거. 저거 깨야 되는데? 깰 수 있냐? 오, 깼다. 일단 클리어는 했어. 많이 좀 느리긴 했지만 클리어 했어요. 킹이 세구나.